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2년 11월에 출고된 2013년식 기아 K5 LPG 렌터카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31,211km. 주행거리가 너무 짧죠? 너무 짧고 판매 금액은 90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2년 11월 14일 출고 2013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31,211km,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성능 점검 상태 기록부 상으로는 거의 완벽한 차량입니다. 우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할 것 같은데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장착, 앞좌석, 뒷좌석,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 주행거리는 31,214km, 내비게이션 장착, 오토미션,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운전석, 파워윈도우, LPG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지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옛날 이제 처음에 구매하신 게 아니라 나중에 좀 최근에 구매하신 것 같아요. 요즘에 지니 요 색깔이 바뀌어서 옛날엔 분홍색이었는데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화질 굉장히 좋고요. 엔진룸, 타이어 상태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요. 휠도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타이어 휠 상태도 양호하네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2012년 11월에 출고된 2013년식 기아 K5 LPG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31,000km, 오토미션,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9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